사람들의 삶이 생성형 AI가 나오고 나서 상당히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는 보고서죠. 2024년과 2025년 기준으로 개인들이 생성형 AI를 어디서 사용하는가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 1위는 첫 번째가 Therapy and Companionship, 즉 친구처럼 쓴다라는 얘기인데요. 뭔가 어디 아플 때 의사 선생님한테 안 물어보고 챗GPT한테 물어본다는 얘기입니다. 또 뭔가 굉장히 고민이 있거나 괴로울 때도 챗GPT한테 물어본다는 얘기예요. 그게 1등입니다. 2등은 Organizing My Life예요. 내 어떤 삶이나 내 생활을 최적화하고 계획을 세우는 거를 인공지능한테 물어봐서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되게 충격에 가까웠는데요. Finding Purpose입니다. 내가 뭔 일을 하는데 목적을 인공지능한테 묻고 있는 거예요. 거의 인공지능이 멘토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거든요. 요 세 개를 합하면 뭐가 되냐면 내 내면 깊숙이 있는 고민들과 내 삶의 정체성과 하는 것들을 사람에게 묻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에게 묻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의존을 해가고 있다. 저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버리면 과의존으로 가게 되겠죠. 인공지능이 뱉어낸 hallucination을 그대로 믿게 되면서 좀 심하게 과장되게 표현을 하면 정신병으로 이어지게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.